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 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이 말에 놀라지 말아라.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인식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율법적으로 지켜야 할 안식일날 병자들을 고친 예수님을 향해 강한 비난과 박해를 했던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도 일하시니 자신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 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그 당시 문화 안에서 이해하면 더욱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안에는 아버지의 일을 아들이 물려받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가령 아버지가 목수였다면 아들에게 목수로서 배워야 할 스킬들과 여러 가지 노하우를 아들에게만 알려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직업과 아들의 직업은 특별하지 않는 한 이어져가는 그런 오래된 문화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설명하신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인지를 더욱 명확하게 드러내려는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자신이 맡아서 하는 것이라고 정확히 이야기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일을 아들이 물려받듯이 자신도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정하신 아버지의 뜻대로 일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자신이 아버지에게로부터 맡은 사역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시죠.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주는 일과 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기업의 계승자로서 하나님의 생명 주시는 일과 심판하는 일을 도맡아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생명을 주는 일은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듯이 생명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이 창조의 개념이 녹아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듯이 새로운 생명을 만들듯이 자신도 원하는 이들을 살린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살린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분명 생명을 가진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어머니의 태 안에서 생명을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끊어지는 것을 우리는 죽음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분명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셔서 어머니의 태 속에서 생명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에 살아가는 기한까지를 인생으로 정하시고 그 마지막에는 죽음을 맞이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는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다시 살린다라는 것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마지막 때의 육신의 부활을 의미하겠지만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에는 우리가 육신의 죽음 이후에 맞이할 영적인 죽음의 현상을 새로운 생명이 부여받는 방법으로 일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하실 일을 아들도 하는데 이미 죄로부터 죽게 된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생명을 얻어 영원한 천국에 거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 생명을 부여하는 개념에서 자연스럽게 심판의 권한이 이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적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살아왔던 죄의 모습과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들 전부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심판은 그런 의미에서 그 현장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지 못했던 인생들은 심판대에서 철저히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이는 생명을 부여받는 일과는 정반대인 영적인 사망을 선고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심판의 권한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이죠. 우리 이어서 오 장 이십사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에 대해서 내 말을 듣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하신 일을 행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습니다. 태초부터 계획되어진 이 마스터 플랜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완성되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으로 인함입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모형만을 경험했지 어떻게 그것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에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라는 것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듣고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말씀 자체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간혹 믿음의 성도들 안에 신앙의 연수가 길어질수록 말씀을 알아가는 것에 소홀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성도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늘 들었던 말씀이지, 늘 읽었던 말씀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믿음을 구하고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전해주셨던 이 말씀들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성경 일독을 해내는 것에만 비중을 두는 것이 아닌 한 말씀 한 말씀을 내가 여러 번 곱씹어보고 삼켜서 내 안에 소화가 될 수 있도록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읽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성경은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생명, 영생이라고 불리우는 이 놀라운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집니다. 다시 살린다고 하셨을 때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사망에 이르지 않고 영원한 생명이 임하는 천국의 삶으로 인도되는 모든 것들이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는 그 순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기록된 헬라어 안에서도 미래 시제로 사용하지 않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는 과거 완료 시제로 쓰여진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에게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이 내 안에 고백되어지고 믿음으로 선포될 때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경험합니다. 이 구원은 미래적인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 이루어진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상태에서 시작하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고백되어지는 이 믿음의 고백이 살아 숨쉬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죽어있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기쁨으로 가득 찬 생명력이 넘치는 신앙생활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믿음의 성도님들 삶 속에 왜 이렇게 내 신앙생활 안에는 생명력이 없는지 이러한 의구심이 들고 정확한 원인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점검하시고 내 고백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자유가 내 안에 동일하게 있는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가지게 될 것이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생명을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우리는 비록 고통과 문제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의 사람들처럼 낙심만 하고 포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는 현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마주하게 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바라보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이 우리 삶 가운데 살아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도 죽어있는 신앙생활이 아닌 살아있는 신앙생활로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들에게 미래적인 시간이 아닌 지금 현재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생활은 죽음이 거하는 신앙생활이 아닌 영원한 생명이 임하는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안에 있는 신앙생활 가운데 이 기쁨을 놓치고 있었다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에 대한 감격과 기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말씀 안에서 주님을 더욱 사모하고 만나길 소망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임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 지금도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